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갈릴리 성도 여러분, 참 반갑습니다. 요즘 가을 날씨가 제법 쌀쌀하지요. 곧 겨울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이런 환절기에 독감과 함께 코로나19가 다시 확산 중이랍니다. 나라에서는 거리두기를 좀 더 상향 조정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를 논의하고 있다고 하지요. 참 어려운 그런 상황 같습니다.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건강 잘 챙기셔서 돌아오는 주일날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는데 우리가 함께 모여서 감사함으로 예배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즘 교회 주변은 가을로 가득합니다. 흔히 만추라고 하지 않습니까? 만추가 되니까 서서히 낙엽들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제법 많은 낙엽들이 떨어져서 치우기가 수월치 않지요. 찬바람이 일어나고 또 겨울이 다가옴을 예감하면서 우리는 여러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비교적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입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각 계절마다의 특징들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런가 우리는 인생을 이 사계절에 비유해 왔습니다. 인생의 생로병사는 1년에 봄, 여름, 가을, 겨울에 각각 대비해서 비유해 왔지요. 찬바람이 불면 우리가 겨울을 예감합니다. 낙엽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면서 우리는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지요. 우리는 어디로 갈 것인가, 또 우리의 남은 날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우리에게 다가올 죽음은 또 어떻게 다가올 것인가. 이 생로병사의 굴레는 인간의 필연적인 운명 같습니다. 한 번도 우리가 싸워서 죽음을 이겨본 적이 없잖아요. 이 굴레에서 벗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죽음은 언제나 생명을 집어삼켜 왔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처럼 우리가 죽음에 관해서 뭔가 좀 아는 것이 많다고 하면 대비도 세우고 말이죠. 이길 수도 있을 텐데, 그러나 우리는 사실 죽음에 대해서 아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상상으로 채워져 있지요. 어떤 이들은 죽으면 끝이다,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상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죽어도 우리는 끊임없이 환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종교적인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지요. 또 어떤 이들은 죽음 뒤에 우리는 우주에 흡수될 것이다, 이런 생각들도 하고요. 우리가 흔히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죽은 뒤에 육신은 썩지만 그러나 영혼은 자유를 얻고 또 구천을 떠돌든지 아니면 천당이나 지옥에 가든지 할 것이다, 이런 대중적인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하자고 하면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아는 것은 아무것도 없지요. 왜냐하면 이제까지 죽음을 이겨본 사람도 없고 죽은 이후에 우리에게 다시 와서 말입니다. 죽음에 관해서 이야기해 준 사람도 없기 때문이지요. 오직 유일하게 복음만이 죽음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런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진리라고 믿는 성경 또는 복음은 죽음에 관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줄까요? 복음은 구원의 능력이 되는 하나님의 좋은 소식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이 복음은 세 가지의 사건에 기초되어 있지요. 첫째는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 되어서 우리와 같이 되신 성육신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사람 되어신 하나님의 아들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새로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대신 죽으신 십자가 사건이지요. 세 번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그 하나님의 아들이 다시 살아나신 부활 사건입니다. 우리가 사건이라고 말할 때에는 이것이 상상이라든가 아니면 허구의 이야기가 아니란 뜻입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에 우리는 기초한 그런 진리를 믿고 있다는 소리지요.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이 성육신 사건과 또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구원의 또한 생명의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지난번에 살펴본 것처럼 십자가 사건과 또한 부활 사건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약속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해하신다는 놀라운 약속을 전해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삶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하시고 고난까지 다 경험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누구보다도 잘 이해하신다고 말씀하잖아요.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주님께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기도하시며 중보하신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뿐 아니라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로 사랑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사건이지요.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용서하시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뿐 아니라 십자가 사건 속에서 우리는 주님을 본받아 닮아가지요. 이것을 성화의 과정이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이 땅에 사람 되어 오셔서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신 그 주님의 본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배워가는 그 과정을 우리는 성화라고 말합니다. 또한 부활 사건 가운데는 십자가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약속을 담아 놓으셨어요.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생명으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었다고 말해줍니다. 이 놀라운 부활 사건은 십자가 사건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줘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죽어서 주님과 함께 다시 살 겁니다. 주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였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은 부활의 두 번째 열매가 되겠지요. 그 첫 번째 열매가 분명하기 때문에 두 번째 열매도 분명하다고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부활한 이후에 우리는 주님처럼 영화로운 몸이 된다고 분명히 말해줍니다. 그리고 주님과 같이 된다고 우리에게 약속해주고 있지요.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시 살아서 그리스도 예수와 같은 몸이 되어서 하나님의 귀한 나라 가운데서 함께 다스린 자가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산소망이라고 그래요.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으로 약속받은 놀라운 소망, 놀라운 그 은혜가 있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러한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에 담아 놓으신 하나님의 이 놀라운 약속, 죽지만 다시 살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되어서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다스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놀라운 약속들을 처음부터 믿고 받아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의심이 있었고 또한 많은 거짓된 이들로 인해서 혼란이 있어 왔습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는 거짓 교사들이 퍼뜨린 그 거짓 복음으로 인해서 죽은 자들이 어떻게 다시 살겠느냐 의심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기 시작했어요.
또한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이미 예수님이 재림했으므로 더 이상 부활은 없다고 가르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어요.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도대체 왜 예수를 믿고 있느냐 하는 얘기겠지요. 이미 죽은 사람은 또 어떻게 되겠느냐 하는 얘기예요. 살아서 믿고 있는 우리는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들은 불안에 떨면서 염려 가운데 빠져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 믿는다고 해도 말입니다. 잘못된 가르침에 속기 시작하면 여전히 불안해요. 두려운 거지요. 부활이 없고 예수님의 재림도 없다고 하면 여러분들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약속들은 다 의미 없는 말씀들이 아니겠습니까? 바른 태도가 있지요. 성경이 말씀한 것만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다 알 수 없습니다. 죽음 이후에 어떻게 될런지 세부적인 과정들 우리는 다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성경은 그것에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성경은 분명히 약속을 가득 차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똑같이 부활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그 과정에 관해서는 여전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지 않은 것은 신비로 남겨두고요. 믿음으로 기대하는 것이 바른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을 벗어난 지나친 상상들, 또 다른 어떤 종교라든가 철학에서 가져온 여러 가지 생각들로 성경을 채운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이단의 길을 걷게 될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약속에만 집중할 때 우리는 믿음으로 그 길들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거지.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여러분들, 우리는 죽어도 영화로운 모습으로 몸으로 다시 산다라고 말해요. 예수님의 부활은 역전 사건입니다. 우리는 한 번도 죽음을 이긴 적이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생명이 죽음을 삼켜버렸습니다. 언제나 승리했던 죽음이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로 인해서 생명에게 패배하고 말았어요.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도 다시 살 수 있다고 하는 놀라운 부활의 약속들이 우리에게 남아있게 된 거지요. 저와 여러분을 무덤이 삼키겠지만 그러나 주님의 때가 되면 그 무덤이 다시 입을 벌릴 거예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그 가운데서 다시 살게 되겠고 주님의 무덤이 빈 것처럼 우리의 무덤도 비게 될 겁니다.
그뿐 아니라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었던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부활해서 영원한 놀라운 생명을 누리게 되겠지요. 이것이 부활 사건에 담아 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에요. 이 부활의 소망 안에서 바울이 성도들을 권면하고 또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을 꼭 붙들고 흔들리지 말고 더욱더 주의 일에 힘쓰는 사람이 되십시오. 고난 중에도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하신 대로 갚는 분이라고, 그러니까 소망이 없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슬퍼하지 말고 부활의 소망 가지고 서로 격려하면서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고 바울은 성도들을 격려하고 있는 거예요. 낙엽이 떨어지는 요즘 삶과 죽음에 관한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가는 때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야기처럼 우리는 소망을 가진 사람입니다. 소망이 없는 다른 사람처럼 슬퍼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지요. 오늘 우리는 떨어지는 낙엽을 보면서 다시 살아날 놀라운 생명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그 소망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하면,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다고 하면 죽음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절망으로 가득 찬 이 세상 가운데서, 쓰러지고 넘어진 사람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 그래도 소망으로 다시 일어서고 살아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안고 사는 사람입니다. 죽음 같은 절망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과 은혜가 있는 사람들이지요. 모쪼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생명의 약속 안에서 담대하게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건에 새겨두신 하나님의 놀라운 그 약속들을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죽겠지만, 그러나 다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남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처럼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여서 하나님 나라에서 다스린다고 하는 이 놀라운 약속들을 가슴에 품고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죽음으로 이기지 못했던 그 놀라운 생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어렵고 힘든 이 세상이지만 그러나 절망을 이기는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마치겠습니다. 남은 모든 날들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 있는 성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